하겠습니다. 그 저번 세미나 때는 이제 서울시 씨씨티비랑 인구 현황 분석했는데 이번에 범죄 현황 분석을 할 겁니다. 개요는 이제 목적인데 이제 데이터 과학의 목적은 이제 가정을 검증하고 표현하는 것인데 이제 이천십사 년 시월 기사가 있습니다. 강남 삼 구 체감 안전도가 높다는 기사가 이렇게 이런 기사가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검증을 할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활용하는 거 모듈을 이제 원래 구글 맵스를 쓰는데 이제 이때 당시에는 구글 맵스가 무료였는데 유료로 바뀌었고 저는 카카오 맵 이용했고 이제 다음 같이 다음 같이 파, 파이썬 모듈을 사용하게 사용합니다. 데이터는 공공 데이터 포털을 포털에서 이제 데이터를 사용하는데 이제 GitHub 자료에 이제 미리 다운 받은 게 있어갖고 이걸 사용합니다. 데이터 읽기는 이제 NumPy pandas 이용하고 이제 데이터 받으면 천 단위 천 단위 표시를 하기 위해서 컴마가 있는데 그 옵션을 제거하기 위해서 이 옵션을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범죄 현황 분석하기 위해서 이제 경찰서 이제 이렇게 밑에 보시면 관서명이 나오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geocoding을 할 건데 geocoding이 뭐냐면 이제 어, 위도 경도를 가지고 이제 좌표값을 얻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현황 데이터 보시면 이제 이 데이터가 있는데 어, 이 데이터의 이제 목록은 다음과 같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위에 데이터를 이제 천 단위를 없애고 불러오게 되면 다음과 같은 형태로 표시가 됩니다. 보시면 이제 관서명 기준으로 돼 있고 이게 어 저는 이제 구 기준으로 하, 하기 위해서 이제 어 geocoding을 사용할 겁니다. 카카오 에이피아이를 사용해야 하는데 사용하기 전에 이제 위에 보시면 이제 에이피아이 키 발급받는 문서가 있습니다. 자세한 건 이제 여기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카카오 에이피아이를 발급받았으면 이제 이 클래스를 이용해서 어, query를 날려주게 되면 이렇게 밑에 같은 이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보시면 기본 값으로 이제 어, 여기 이 유알엘을 통해서 query를 보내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함수를 이용해서 이 query 안에 내가 검색하고 싶은 이제 주소를 입력하게 되면 아까 밑에 나왔던 것처럼 dictionary 형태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제 여기 카카오 에이피아이 키를 입력받고 이제 클래스 객체를 만들어 줍니다. 이제 변수를 담을 리스트를 만들어 주고 이제 데이터 전처리 과정을 하게 되는데 여기 보시면 중구서, 종로서로 돼 있는데 뒤에 경찰서를 붙여야 합니다. 경찰서를 붙이기 위해서 이렇게 이런 형태로 이제 앞에 서울 붙이고 어, 이런 리스트 형태로 반복문을 이용해서 관서명을 다 경찰서를 붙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걸 이제 station name에 저장하게 되고 이 station name을 이제 반복문을 돌려서 카카오 에이피아이에 query를 다 날려주게 됩니다. 어, query를 날리게 되면 매번 query마다 이런 형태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어, load 어, 여기 station addre, address 있는 load address name이 있습니다. 그럼- 그러면 여기 load address name이 이제 이 경찰서에 맞게 다 매핑이 되게, 되게 되는 겁니다. 이게 geocoding의 과정, 과정입니다. 이제 경찰서 과정, 경찰서 geocoding 끝났으면 이제 범죄 현황 데이터를 이제 불- 다시 불러옵니다. 불러오고 이제 다시 확인을 하- 하게 되면 이제 어 아까 봤던 이제 구별로 돼 있습니다. 근데 하나의 구에 여러 어 두 개의 경찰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중구 보시면 중부서도 있고 남대문서도 있습니다. 근데 인덱스가 간서면 기준으로 돼 있어갖고 저희는 이제 구별로 인덱스를 만들어 줄 겁니다. 이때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제 pivot table을 이용하는데 인덱스를 구별로 설정을 하게 해줍니다. 구별로 설정하고 age function이라고 라고 있는데 이제 age function은 이제 이 중구가 두 개가 있잖아요. 이 이걸 이제 다 합치게 되는데 이거를 이제 평균치가 아니고 합계로 출력하기 위해서 이제 sum np.sum을 이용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 대해서 모든 강남구에 대한 경찰서들이 모든 합계가 출력이 다, 출력이 돼서 새로운 테이블 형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걸 통해서 이제 범죄율을 이제 범죄별 검거율을 계산하게 될 겁니다. 다음 같은 수식을 이용해서 어, 곱하기 백을 해서 검거율을 계산합니다. 검거율을 이제 구했기 때문에 검거는 이제 필요가 없기 때문에 데이터 프레임에서 삭제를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검거율이 이제 계산을 해- 하다 보면 백이 넘어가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백을 백 넘어간 거를 이제 어 뭐 최 max 값을 백으로 정하기 위해서 백이 넘어간다. 여기 보시면 이게 아니 이게 이게 참이면 그 column을 다시 백으로 바꾸라는 명- 반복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re, rename을 통해서 이제 column명을 이제 바꿔줍니다. 강간 발생 이런 걸 이제 강간, 강도, 살인으로 어, rename 해주게 되면 이제 어, 다음과 같이 데이터가 정렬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이제 강간, 강도, 살인은 이제 세 자리, 두 자리인데 절도 폭력은 이제 네 자리로 돼 있어갖고 어, 데이터가 알아보기가 좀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 데이터 표현을 위해서 정규화를 진행하는데 이 정규화는 이제 어떻게 진행할 거냐면 scikit-learn에서 이제 제공하는 이제 minmax scaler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 함수를 이용해서 영에서 일 사이의 값으로 변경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사용하기 위해서 이제 이거 모듈을 불러오고 이제 정규화할 column들을 정합니다. 그리고 이 column들을 이제 value 값을 넣어주고 이제 앞에서 봤던 이제 이 scikit-learn 모듈 클래스를 만들어 줍니다. 이제 fit fit method fit transform method를 이용해서 이제 실수 형태로 넘깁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데이터 프레임을 새로 만들고 그 데이터 프레임이 이제 안에는 이제 새로 정규화된 이제 일부터 영 사이의 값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위에서 봤을 때보다 훨씬 더 비교하기 더 편하게 정규화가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씨씨티비 데이터도 이제 같이 보려고 이제 일 장에서 만들어 놨던 인구별 씨씨티비 결과를 이제 불러옵니다. 이제 인덱스는 구별로 불러오게 되고 이제 여기서 필요한 거 인구수랑 소개를 불러오는데 이걸 이제 인구수랑 씨씨티비로 다시 rename 시켜줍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제 이 구별로 이제 강간, 강도, 살인, 절도, 폭력을 이제 np sum을 이용해서 axis 이제 이 column column 기준으로 sum을 하, 하게 해줍니다. 그럼 강남구에 합, 합, 강남구에 있는 모든 이제 강간, 강간, 강도, 살인 있는 column들이 어, 다 sum, sum이 되게 돼서 이제 합, 합계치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검거, 검거, 검거율은 이제 또 np sum 이용해서 이제 검거율도 다 합치게 됩니다. 그럼 그럼 보시면 이제 강남 구, 구 기준으로 됐을 때 모든 결과값들이 다, 다 np sum을 이용해서 합계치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이제 모든 데이터 추출이 끝났으니까 저희는 이제 이 데이터를 가지고 시각화를 진행할 겁니다. 시각화는 이제 seaborn 라이브러리를 이용할 건데 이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제 matplotlib 라이브러리를 먼저 선언해줘야 합니다. 보시면 이제 이렇게 선언을 해주고 이 밑에는 이제 한글 폰트가 깨지 어 그냥 그냥 쓰면 한글 폰트가 네모로 나오기 때문에 이걸 넣어주면 한글 폰트가 이제 잘 출력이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시각화를 할 거냐면 이제 그 데이터 관계의 상관관계를 확인할 겁니다. 상관관계는 이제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로 나오는데 이제 필마 일 정도가 되면 이제 그 둘 관계에서 가, 어, 유의적 의사가 있, 어, 관계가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사용할 거는 이제 엑스축에는 인구수 씨씨티비를 이용하고 와이축에는 살인 강도를 이용할 겁니다. 종류는 이제 회귀를 이용할 건데 이제 이 회귀를 이용해서 직, 어, 회귀 직선을 그리게 됩니다. 보시면 얘는 이제 일, 어, 일에 가깝게 되는데 이제 살인, 인구수는 일에 가깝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어, 약간 비등비등해갖고 관계가 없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인구수, 씨씨티비, 살인 검거율, 폭력 검거율을 확인하, 확인하면 이제 얘네는 약간 음, 음의 상관관계를 관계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얘네도 이제 별다른 의미가 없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절도 검거율, 강고, 강도 검거율을 확인했는데 얘도, 얘네도 이제 음의 상관 계수를 보여서 어, 딱히 관계가 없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확인할 수 있다는, 확인할 수 있는 건 이제 살인과 인구수가 이제 관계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상관관계를 확인했, 확인했으니까 이거를 다시 또 heatmap으로 확인할 겁니다. Heatmap으로 확인하기 위해서는 앞에서 이제 정규했던 이 검거에서 이 검거 어, 어디냐. 이 검거 데이터, 데이터에서 max 값을 뽑아냅니다. 이 검거 데이터에서 max 값을 뽑고 이 max 값으로 각 검, 구 검거분에 곱하기 백을 해서 어, 새로운 검거 데이터를 만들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검거 기준으로 어, 오름차순으로 정렬을 하게 해줍니다. 아, 내림차순으로 정렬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target col을 정하는데 이 target col은 이제 heatmap을 그리기 위해서 어, 리스트를 만들어 준 건데 어, 보시면 이게 target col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column, column으로. 그래서 이제 어, figure size를 십 곱하기 십으로 정해, 정해주고 어, 여기 보시면 이제 unknown은 이제 셀 숫자 표시, 여기 숫자를 표시할지 안 할지 정하는 거, F, 어, M, 에프엠티는 format 형식인데 실수형으로 할 거다 하고 이제 line width는 이제 여기 이제 간격을 조정하는 거고 어, color map은 이제 색깔을 저, 지정, 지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타이틀을 다음과 같이 정하고 plt show를 하게 되면 아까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했기 때문에 도봉구가 이제 검거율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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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사십사 이렇게 제일 이제 검거 비율이 높은 걸 이제 heatmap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밑에는 이제 비율로 확인하는 건데 비율로 확인하면 강남구가 이제 범죄 비율이 제일 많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까 뉴스 기사에서 봤는데 강남구가 이제 범죄에서 이제 안전하다 했는데 공공 데이터를 확인해 본 결과 범죄 비율이 제일 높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좀 의문을 가져야 합니다. 또 이제 이제는 이제 지도로 시각화를 할 건데 Folium 이제 모듈을 시, 모듈을 이용합니다. Folium 모듈을 이용하는데 이제 에스코리아 multiple multiple multiplate geo simple JSON 파일이 있는데 이 JSON 파일을 뜯어 보면 이런 식으로 구마다 아이디 값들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같이 이제 좌표값으로 이제 다 둘러싸져 있는데 이게 polygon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다각형으로 되어 있는데 구마다 다각형으로 이제 표시를 할 수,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되냐면 이게, 이게 다 polygon 형식으로 좌표값들이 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여기가 이제 강남, 강남구인데 이 강남구에 이제 지정 아이디를 지정해서 내가 컬러를 넣으면 그 강남구 쪽 컬러가 변경이 되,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에서 봤던 이제 어 서울시 범죄 현황 그 어 정규화된 이제 데이터를 불러오고 어 지도 데이터 이거 위에서 봤던 이 JSON 데이터 서울 데이터를 뽑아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데이터를 이제 JSON 형식으로 load를 하고 Folium map을 이용해서 여기 삼십칠 점 오오 백이십육 점 구팔 해갖고 서울시 좌표를 찍습니다. 그리고 줌은 십일 정도로 하고 어, 타이틀은 이제 이런 형식으로 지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 이제 이 JSON 형식으로 polygon polygon 서울시 map을 띄울 건데 어떻게 띄우냐면 이런 식으로 띄우는데 여기 보시면 자세한 설명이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데이터는 이제 column 아 crime annual norm에 있는 살인 살인 데이터를 이용할 거고 이 데이터에서 이제 매핑할 값 각 구 각 구에 해당되는 인덱스 값을 이용할 거고 그리고 map 어, 시각화하는 변수는 살인 데이터다라고 이제 적시를 해줍니다. T 값은 이제 어, feature 아이디 feature 아이디가 어, 이게 feature 아이디입니다. 강동구 각 구에 해당된 해당되게 맞게 이제 범죄 데이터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시각화를 하게 되면 어, 이쪽으로 갈수록 이제 어, 범죄 건수가 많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강남구인데 제일 어, 많이 빨갑니다. 영 점 구로. 그래서 이제 뉴스 기사가 맞는지 의문을 이제 의문을 해야 합니다. 이제 구별 이제 범죄 현황과 이제 앞에서 경, 경찰서 이제 범죄 데이터를 이제 계산했 계산했잖아요. 이제 그걸 가지고 또 시각화를 할 건데 이제 여기 여기에는 이제 아까 봤던 이제 geocoding을 해서 이제 각 경찰서에 위경도 좌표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새로 이제 여기 리스트에 넣 어, 데이터 프레임에 넣어주게 되고 이걸 가지고 이제 각, 각 건수로 나눠줍니다. max 값을 이용해서. 그리고 그 이제 값들을 다 합해갖고 다시 이제 표시를 할 건데 똑같이 이제 서울시 데이터 어, 서울시 지도를 띄우고 위에서 봤던 이제 범죄 데이터를 이용하고 이제 범죄 기준으로 각 구의 인덱스로 데이터를 취합할 거다라고 이제 여기 안에 변수를 설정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이건 이제 서클을 그리는 이제 method인데 어 이제 여기 여기 여기가 이제 위경도가 여기 봤던 이제 경찰서 위경도 좌표가 들어가고 이제 그 이제 검거율 검거 검거의 데이터만큼 이제 곱하기 십을 해서 원의 크기를 결정합니다. 그래갖고 이제 다음 컬러를 지정해주고 여기 앞에서 만들었던 서울시 데이터에 map, map에 add to 해갖고 추가를 해줍니다. 그럼 보시면 이제 어 이렇게 원 크기가 추가가 되는데 이 원 크기가 클수록 경찰서에서 이제 범죄를 많이 잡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송파구는 강남구보다 덜 빨간데 경찰서에서 이제 범죄를 더 잘 잡았다 뜨는데 강남구는 이제 어 송파구에 비해서 덜 작습니다. 그래서 뉴스 기사가 옳지 않다는 거를 이제 증명을 했습니다. 결론은 이제 아까 뉴스 기사에서 봤던 강남 삼 구는 범죄로부터 정말 안전한가 하는 가설에 대해서 이제 증명을 해봤는데 이제 시각화를 해본 결과 안전하지 않다라는 걸 이제 도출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